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보디가드 대표 최규성이라고 합니다. 나이는 아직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. 어, 요즘 티비, 티비 많이 나오는데 뭐 범죄, 어, 각종 범죄들이 굉장히 많은 분들께 노출이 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것을 조금이나마 많은 분들이 해소할 수 있게끔 그런 솔루션을 제시하기 위해서 이 기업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주식회사 보디가드는 어, 처음에는 레이디가드를, 레이디가드라는 앱을 론칭을 할 겁니다. 그것은 이제 국내 최초로 여성 또는 어, 각종 취약계층에 계신 노, 노약자분들이 손쉽게 누구나 다 이렇게 필요로 할 때 이용할 수 있는 중개 플랫폼을 만드는 그런 앱이고요. 예. 그리고 사실 이 경호라는 게 특정 계층만을 어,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사실 이 경호와, 경호라는 거는 누구든지 어, 필요로 하는 부분이고, 이 범죄라는 것이 뭐 매년마다 증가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이제 범죄는 예방인데 각종 그런 위험에 노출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지가 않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전문 인력들을 배치하고 말 그대로 이제 중개 플랫폼으로 좀 사회적으로 좀 이슈가 되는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, 만들게 되었습니다. 예. 뭐 다들 아시겠지만 사실 뭐 보디가드라는 단어는 익히 유명한 키워드이기 때문에 옛날에 영화 뭐 보디가드라는 걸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뭐 그거죠. 예. 말 그대로 신변을 보호한다. 근데 이제 지금 같은 이런 좀 이렇게 바쁘게 사시고 그리고 일 인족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잖아요. 사실 누가 나를 지켜주지라는 약간 한 문장으로 이거를 좀, 어, 생각하게 되었어요. 왜냐하면은 어, 경찰들도 인력이 사실은 많, 뭐 많다고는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부족한 상태고, 막상 내가 진짜 필요로 할 때 정말 누가 나를 지켜주지? 아무도 지켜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때 이, 이 대한민국은 아이티 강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아이티를 접목해서 이런 보디가드, 이 신변보호, 쉽게 얘기해서 뭐 뜻은 신변보호인데 이 신변보호를 어떻게 이렇게 만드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그 보디가드라는 단어를 맨 처음엔 떠올렸는데 사실은 어, 좀 의외였어요. 뭐가 의외였냐면은 보디가드라는 단어를 쓰는 업체가 실제로 없다는 게 사실 행운이었고, 뭐 메인은 보디가드지만 뭐 앱 같은 버전은 뭐 레이디가드 또는 키즈가드로 후속작으로 이제 계속 낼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이름에 담긴 의미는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예, 신변을 보호하는, 어, 그런 좋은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. 예.
음, 창업 아이템이 안심귀가 서비스를 좀 들어보셨나요? 어, 안심귀가 서비스가 뭐냐면은 나라에서 이천십삼 년 정도 됐을 때부터 이제 실행을 했던 건데, 서울시와 수원시를 갖다가 뭐 집에 안심귀가라는 목적으로 해가지고 이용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는 사실 이 통계상 뉴스에서 나올 때는 한 삼만 오천 건 정도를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도 이제 저희, 저희 인력, 그러니까 작은 인력으로 한 약 한 삼백 명에서 사백 명 정도로 그거를 돌렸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천십팔 년에는 무려 한 삼십오만 건이 이용을 한 게 통계에 잡힌 거예요. 이게 이용하는 것도 다산콜센터 통해서 굉장히 사실은 좀 비, 뭐랄까, 이용하기가 되게 쉽지 않은 구조로 돼가지고, 그러니까 수요층은 말 그대로 열 배가 증가를 했는데 이미 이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은 낙후가 되다 보니 이미 수원시에서는 이미 이제 예산적인 부분과 여러 비효율적인 부분 때문에 문을 닫았고, 서울시 또한 그거를, 어, 지금 뭐 아마 좀 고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이 창업 아이템이 이 수요와 공급 이거를 잘 생각을 해야지 할 수 있는 것처럼, 개인적으로는 이 경호라는 시장이 왜 우리나라가 선진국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후진국인 약간 후진국인 뭐 필리핀이라든지 뭐 이런 데도 굉장히 경호 시장이 좀 활성화되어 있고 이런데, 오히려 우리나라는 안전하다고는 하지만 사실 범죄는 예방인데 예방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적인 게 별로 없는 거예요. 그리고 골목이 되게 많고 지리적으로. 그리고 오히려 그런 게 더 취약점이라는 거죠. 범죄를 저지르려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그런 거에 빠삭하기 때문에 뭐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벌어지면 뭐가 소용이 있겠습니까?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경호 시장을 접근한 사람도 없고, 이거를 한번, 어, 일자리 창출도 하고 여러 범죄율 감소도 시킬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, 어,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음, 뭐 많은 기업들이 다 차별성이나 뭐 본인만의 장점이 있고 막 그렇겠지만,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앱이라는 장점을 살려서 말 그대로 대리운전을 부르듯이 간편하게 누구든지 이용할 수 있게끔 최대한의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은 아무래도 이제 이게 안전도 부분이라든지 여러 신뢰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어, 아무래도 아무나 이거를 맨 처음에 접근할 땐 카풀처럼 정말 가볍게, 어, 건장한 남성이 같이 집에만 가줘도, 아, 같이 걸어만 가줘도, 어, 보호가 된다고는 생각을 했었는데, 그것보다도 아무래도 이제 고객들에게 신뢰가 가려면 고차원적인 약간 좀 고퀄리티로 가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현재는, 어, 각종 우리나라의 경호업체가 한 사천 개가 넘거든요. 그 전문 인력들을, 어, 섭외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.
어, 아예 이제 경호업체의 전문 인력을 또 관리 측면에서는 또 쓰고, 그 다음에 뭐 매년마다 무도학과, 경찰행정학과, 그 다음에 경호학과 각종 유명한, 아니 그러니까 유명한 것보단 전문적인 인력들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공부를, 아니, 어떻게 해야지만 효과적이고 안전한지에 대해서 공부를 한 그런 인력들을 어, 사용해서 하려고 어, 굉장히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렇다 보면은 사실 나라 입장에서도 굉장히 어, 정말 일자리 창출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어, 이 침체되어 있는 경호 시장에도 활력을 넣어가지고 어, 누구든지 좀 어, 안전하고 또 같이 어, 이득을 남길 수 있는 약간 그런 이상적인, 예, 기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의 생각이고, 그리고 확장성도 또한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저희가 일단 메인으로 딱 두 가지만 일단 오픈을 해서 같이 가려고 하는데, 사실 열, 한 열 개, 약 열 개 정도의 플랫폼을 이미 계획을 해놓은 상태예요. 근데 이 사업이라는 게 이제 뭐 점진적으로 일단 돌아가게끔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가야 되기 때문에 확실히 중개 플랫폼이라는 거는 어, 이런 매력이 굉장히 많다는 게 어, 느껴지고 있습니다. 예. 사실 법인이라는 뭐 장점도 알고 뭐 단점도 알고 시작했지만 사실 회사를 처음 설립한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약간 법 또는 세무, 그 다음에 노무, 뭐 각종 그렇게 알아야 될 지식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조금 놀라면서 틈틈이 공부를 하고 있고요. 아, 막상 법인을 설립하고 일을 좀 진행하다 보니까 아, 이 나라가 그래도 어, 세금을 걷어가서 그 돈을 올바른 곳에 좀 쓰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좀 감회가 새로웠고, 어, 또 더 많이 활성화 돼가지고 오히려 또 누구나 다 좀 법인이라는 장점을 많이 이용해가지고 나라에서도 보조를 많이 해주시고 어, 우리 개인도 좀 많이 사업이 잘 됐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어, 느낌입니다. 네. 사실 뭐 기획이나 뭐 아니면 앱을 만드는 거나 이게 쉬운 건 아니죠. 그것도 저도 이월부터 준비를 해서 기획을 해서 뭐 앱을 만들기 시작했으니까요. 근데 이제 그 와중에서 사실 또 만들어 놓고도 가장 중요한 게 이 무기라는 거를 갖다 장착을 했으면 이거를 어떻게 휘둘러서 전장터에서 나가서 이길 수 있느냐. 그러니까 시-, 실제적인 구현인 거죠. 구현을 해가지고 실제적인 결과물을 얻어서 그걸로서 또 사업이 계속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 게 가장 어려운데, 거기서는 뭐 각종 뭐 사실 뭐 진짜 뭐 투자금 문제라든지 뭐 자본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팀 구성도 좀 아무래도 완벽하게 되어야 되는 부분도 있고, 그리고 동종 업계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마찰을 줄이면서 그리고 어떻게 이끌어 가는지 약간 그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해야 되는데, 사실 보통 일은 아니더라고요. 이게 뭐 사-, 사업이라는 게 진짜 뭐 말이 쉽지, 이게 생각만 쉽지, 사실 막상 해보면 뭐 하나 두 개 따질 게 아닌데, 그거를 뭐 극복하는 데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뭐 영업을 오래 했던 사람이다 보니 극복하는 문제는 딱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개인적으로는 그냥 두 발로 뛸 수밖에 없다. 어, 뛰어서 그냥 부딪히고 많이 만나고, 그 다음에 필요한 거 있으면 또 조언도 구하고 도움도 주-, 청하고, 약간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 어떻게든 하나씩 풀어나가다 보면은 결국에는, 어, 높은 곳에 올라가 있지 않을까 하는 게, 어, 제 생각입니다. 음, 일단 제가 이제 대표이사고요. 그 쉽게 해서 뭐 기획자도 하고 있고 영업을 제가 주로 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부대표라고 김명경 부대표님 계시는데, 그분도 이제 마케터 또는 재무 쪽을 원래부터가 전공하셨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잘 맡아서 해주시고 계시고, 앱을 이제 핵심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요. 아직은 우리가 신생이고, 그리고 또, 어, 직원들을 월급을 주면서 하기보다는 외주를 줬어요. 그래서 외주업체에서 좀 단시간 안에 좀 기획은 뭐 어느 정도 많이 완성돼 있어가지고 이미 뭐 그냥 다 정해져서 만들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덟 명 정도가 지금 뚝딱뚝딱 만들고 있죠. 네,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뭐 순탄 없이 일단 만드는 것까지는, 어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앞으로 이제 팀 빌딩을 좀 더 집중해서 해야 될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이제 경호업체 쪽이라든지, 어, 그런 전문 인력을 갖다가 양성할 수 있는 그런 약간 시스템, 어, 양성할 수 있는 팀을 좀 꾸려서 움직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아무래도 십이월 달, 일월 달, 이월 달까지는 핵심인 것 같아서 요즘 많이 뛰어다니고 있습니다. 예. 저뿐만 아니라 아마 대다수의 사람들은 역시 대한민국 사람은 네이버를 통해서, 어, 아무래도 모든 질문과 아주 손쉽게 뭐 이렇게 얻을 수 있는 답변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얻었죠. 음, 일단 정말 나라 취지에 맞게끔 비용적인 부분이고요. 그리고 사실상 하면서도 법인에 대해서 몰랐던 부분도 그냥 하나씩 하나씩 내가 또 찾아보면서 하니까, 물론 서툴 수도 있고 시간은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좀 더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지루하고 짜증날 수도 있는데, 사실 그런 것보다는 찾아보면서 법인에 대한 또 공부가 되니까 오히려 무턱대고 맡겨가지고 했다가 나중에 놓쳐가지고 이 사업이 잘 돼가지고 커졌을 때 생기는 이런 각종 법적 분쟁을 미리 공부하고 들어가는 게 오히려 훨씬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-, 들어, 들어서 저는 이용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일단 편의성이죠. 예. 뭐 물론 뭐 생소한 사람들이 맨 처음에 법률 용어를 보면서 하기는 좀 사실 모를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찾, 찾, 찾게 되거든요.
뭐 찾게 되면은 그게 공부가 된다는 소리거든요. 뭐든지 뭐 자기가 알아서 해봐야지 이게 알 수 있듯이 또 두 번째 됐을 때는 되게 더 쉬울 거고, 어. 뭐 그러니까 어, 저는 개인적으로는 편리성, 저렴한 비용, 그리고 또 공부가 된다는 점, 이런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음. 그게 이제 막 뭘 누르고 들어갔다가 다시 또 들-, 원, 또 들어가서 또 누르고 또 어디 들어가서 누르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, 이게 창이. 그러니까 이제 맨 처음에는 그게 뭐 좀 하는 분들은 금방 할 텐데 사실 컴퓨터를 문외한들도 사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은 그런 분들, 근데 그런 분들이 왜 쓰겠냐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또 그런 분들이 또 글 올라와 있는 거 보면 비용이 절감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맨 처음에 접근을 하거든요. 예. 그래서 아마 이 순서대로 좀 차례대로 좀 간결하게 좀 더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이렇게 누를 수 있게끔 그런 코칭이 좀 되어 있으면은 오히려 좀 나는 더 시간도 벌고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 음, 일단 저희가 중개 플랫폼을 만들고 있잖아요. 그 중개 플랫폼이 한 단어로 봤을 땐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 이제 이걸 확장성이 굉장한 아이템이고, 그리고 그렇게 해서 처음에 이제 하나씩 나가서, 어, 많은 것들을 이제 더 확장해서 나가면은 이 법인이라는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의 장단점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제가 말 그대로 한, 한 가지, 두 가지 장사를 만약에 했으면은 뭐 개인 사업자를 당연히 했겠죠. 그에 대한 혜택이 나라에서 많으니까. 근데 이제 법인 사업자에 대한 혜택 또한 만만치 않게 많은 부분이 많거든요. 오히려 또 투명하고 또 그렇게 해서 나라에서, 어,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고, 뭐 자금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맨 처음에 법인이 유리하겠다. 그리고 사실 뭐 연계가 다양하게 이제 돼서 정말 확장이 되면 아, 그때는 오히려 또 개인에서 법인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는 법인으로 맨 처음부터 가서 좀 잘 구축돼 있으면 오히려 편하기도 하고, 그래서 맨 처음에 법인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일단 저희 보디가드가 서울을 중심으로 먼저 오픈을 할 거고, 그리고 서울을 중심으로 먼저 시스템을 안정화시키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그럴 때 이제 서울에 거주하시는 시민들은 어 진짜 저희가 광고나 마케팅을 할 때도 누가 나를 지켜주지라는 핵심적인 키워드로 어 좀 많이 어필을 할 텐데, 그럴 때 뭐 사람들마다 누가 나를 지켜주지 불안하다 이럴 때 뭐 사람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아니 보디가드 앱이 있잖아, 그걸로 해가지고 필요할 때 쓰면 되지 라는 것들을 좀 많이 들렸으면 좋겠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브랜드가 어느 정도 사람들의 인식 속에 좀 자리 잡, 자리 잡는 거고, 가치 또한 그만큼 성장을 할 텐데, 그렇게 됐을 때는 사실 또 제가, 제가 중국 유학파거든요. 중국에서 제가 오 년 살다 왔고, 어, 좀 세계로 많이들, 세계로 이제 많이 좀 보고 있는데, 어, 사실 이게 저만의 이 아이템으로 해서 성공했다고 해가지고 이 회사가 저만의 회사가 아닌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하면은 대한민국은 아이티 강국이고 가면 갈수록 경제는 힘들어지고 더 돌파구를 찾으려면 혁신하거나 약간 또 다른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되는데, 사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좁기도 좁지만은 정말 시스템적으로는 잘 돼 있는 나라거든요. 근데 막상 그 시스템을 활용을 잘 못하는 또 어떻게 보면 나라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, 안전하긴 한데 희한하게 예방은 안 돼 있고, 약간 이게 웃긴 거죠. 예. 그래서 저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키워드가, 제가 중국 유학할 때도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한국 사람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많은 도움도 받았고 되게 사람들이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 대한민국인으로서는 정말 너무 만족하고 좋아요. 좋은데 어, 이 또 다른 하나의 이 보디가드가 아, 대한민국에서 양성해서 나갔다. 그래서 가까운 중국 시장만 하더라도 사실 우리보다는 정말 아, 불안전하고 위험한 나라는 중국이죠. 그래서 저희가 근데 저 혼자서 또 가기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나라에서 같이 이 브랜드 가치를 키워서 같이 해외로 나가서 이 모든 시스템의 안전망을 또 선도할 수 있는 그런, 그런 기회가 됐으면 참 너무 좋겠다라는 게 솔직한 제 심정입니다. 네. 어, 사실 뭐 기획을 좀 오랫동안 했고요. 앱을 만들기 시작한 지는 구월이에요. 근데 이제 아직 정부 지원 사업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어, 직접적인 경험은 안 했고요. 보기는 많이 보고 있고 데이터를 많이 수집하고 있어요. 어, 때마침 또 이제 이런 타이밍도 어, 희한하게 또 제가 막상 도입해서 들어갈 때 이 예산이라는 게 다 끊겨가지고 내년을 이제 초를 보고 있는데, 개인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벌어놨던 돈으로 지금 어, 투자를 하고 있고, 실질적으로 제가 벌어놨던 돈으로 지금 계속 지탱을 하고 있거든요. 뭐 그 돈도 뭐 어마어마하게 많지는 않지만 뭐 잘 쓰고 있고, 오히려 반대로 제가 제 돈을 투입해가지고 어, 이런 좋은 기회에 사업을 한다는 게 오히려 더 책임감도 생기고 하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뭐 청년 사관학교라든지 어, 앞으로 뭐 다양한 캠프라든지 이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, 많기는. 근데 뽑히기도 쉽지 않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이제 어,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. 일월 돼가지고 일단 뭐 많은 사람들이 좀 도와줄 수 있는, 약간 도, 도와주기보다는 좀 뭐랄까요, 이런 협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에 가서 우리도 이걸 해야지, 이게 보통 사업이 아니어가지고 사실은 어, 정말 각오는 하고 있지만 어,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없이는 솔직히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번에 지원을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. 네.
다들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생각은 누구나 진짜 많은데 그 생각을 이게 참 실행하기가 너무 쉽진 않죠, 사실은. 그리고 더더욱이나 요즘 같은 시대에서는 이게 리스크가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은 또 이 세상이 좀 예전처럼 또 호황기, 호황기고 이렇게 했으면 참 모르겠, 모르겠는데 오히려 반대로 진짜 좀 방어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다 보니 어, 참 신문 같은 거 봐도 너무 안타깝고 그러더라고요. 예. 뭐 참 언제부터 저희가 부모님의 재력과 어? 능력이 곧 자녀의 능력과 재력이 됐는지는 사실상 좀 그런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예비 창업자분들한테는 정말 과감하게 뭐 도전을 하셔가지고 많이들 경제를 활성화시켜 주시고 정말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저 또한 많이 도와주세요.